오십이 훌쩍 넘은 나이임에도 아직까지 인간관계가 어렵진 않으신지요? 어릴 때는 막연히 인생의 경험이 늘어날수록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줄고 사람에게 상처받는 일이 덜할 것 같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니 그것은 환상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아직까지도 나를 괴롭게 하는 것들 중 큰 부분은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혹시나 내가 이상해서 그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인간관계 문제는 우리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점에 가면 인간관계 관리법이라던가 처세술과 같은 책들이 빼곡히 쌓여있는 것들을 볼 수 있죠. 전 세계적으로 성인으로 추앙받는 공자의 사람에 대한 가르침은 현재까지도 책으로 지속적으로 재편되며 꾸준히 서점에서 팔리고 있죠. 그만큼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을 가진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많다는 방증이기도 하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라는 말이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받을 때면 어디 무인도 같은 곳에 갇혀서 혼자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요. 그러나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이 있듯 애석하게도 혼자서 세상을 살아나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공동체 속에 소속되어 매일 타인과 조금이나마 교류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죠. 그러나 중년 이후부터는 감정 소모, 스트레스를 참아가면서까지 인간관계를 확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간 살아오면서 친구의 배신, 손절 등을 경험하며 인간관계의 덧없음에 대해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습니까? 그리고 모임 및 회사 생활에서의 질투, 악의적인 소문, 괴롭힘 등을 경험하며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지한 존재인지 깨달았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예 사람을 안 만나거나 집에 홀로 틀어박혀 있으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자신에게 있어 꼭 필요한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가족과 친구 몇몇을 제외하고는 인간관계를 굳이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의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도 혼자서 행복하게 잘 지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특히 은퇴 시기가 다가오는 육십쯤에는 더욱이 그러하겠죠.
은퇴 후 시간이 많이 남게 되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고독과 외로움에 마주하게 됩니다. 매일 하루의 절반 이상을 회사에서 치열하게 일하고 살다가 은퇴 후엔 넘쳐나는 시간에 어쩔 줄 몰라 당황하게 되겠죠. 어쩌면 이 시기에는 미우나 고우나 매일 마주하던 직장 동료들과 상사마저 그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함께하는 삶에서 오는 행복도 크지만 혼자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행복 역시 그에 못지않게 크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지금부터 이 행복을 찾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가끔 살다 보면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아주 멋진 방법으로 즐기기까지 하죠. 먼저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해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과 어울려도 그들에게 휘둘리진 않지요. 그리고 그들을 기쁘게 하려 애쓰지도 않습니다. 인간관계의 대부분의 스트레스는 아마 다른 사람의 생각에, 말에, 행동에 휘둘려서 오는 것이었을 테죠. 다른 사람의 마음에 들기 위해 행동하다 보면 자신을 잃게 되죠. 예를 들어 내가 예뻐서 산 옷을 누군가 이상하다고 말하면 그때부턴 내 옷차림이 신경 쓰이기 시작합니다. 정말 이상한가? 다른 사람들이 비웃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다음부터는 그 옷을 입을 때마다 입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게 되죠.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다른 사람의 머리는 진정한 행복이 자리 잡기에는 너무 초라한 곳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취향과 나의 개성을 존중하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적어도 그것들이 윤리적으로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말이죠. 쇼펜하우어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경멸하는가? 경멸하라고 해라. 나는 경멸을 받을 행동이나 말을 하지 않도록 조심할 뿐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생각과 시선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살아갑니다. 사실 그러지 않아도 됨에도 말이죠. 그 사람의 말에 휘둘린다는 것 자체는 어쩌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일지도 모릅니다. 타인의 생각과 그들과의 관계에는 적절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능력이야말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이겠죠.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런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을 존중하고 존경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다른 사람의 생각에 의해 내리지 않고 본인 스스로의 질문을 통해 답을 찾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인간관계를 성급하게 결정짓지 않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삶을 즐길 수 있기에 그들은 그들의 삶에 아무 사람이나 들여놓는 실수를 범하지 않지요. 그리고 그들 주변에는 자연스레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만 모이게 됩니다. 결국 좋은 인간관계는 혼자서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때 맺을 수 있는 것이죠. 고독을 얼마나 잘 극복하는지에 따라 노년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연습하고 배워야 하겠죠. 그렇다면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대는 금물이다입니다. 적은 것을 기대하면 적은 것으로도 행복할 수 있죠. 우리가 사람에게 상처받고 인간관계로 슬퍼하는 이유는 어쩌면 타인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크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한 친구일수록 더욱 큰 기대를 갖기 마련이죠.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내가 너한테 준 게 얼만데, 등등 자신이 베풀었다고 생각한 만큼의 공평한 보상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느낄 때 괘씸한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준 만큼 받을 거라는 기대 때문에 생기는 불편한 감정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특히 은퇴 후엔 배우자에게 의지하려는 경향이 크게 되는데 그러면 서로 힘들어지게 됩니다. 상대가 자신을 챙겨주길 바라게 되는 순간 기대는 곧 실망으로 바뀌고 실망은 곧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 서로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혼자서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행운에 흥분하기도 하고 반면 예상치 못한 불운에 슬퍼한 경우도 있었겠죠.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새옹지마이니 눈앞에 벌어지는 결과만을 가지고 너무 연연하면 안 됩니다. 이런 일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당연한 일이니 말이죠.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잘 된다고 너무 기세등등하지도 잘 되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지도 않는 연습 말이죠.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 특별히 기대하지 않는 연습도 해야 합니다. 이런 연습은 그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닌 바로 본인 자신의 마음의 평화를 위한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본인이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베풀었을 때 그 기쁜 마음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보답에 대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그 보답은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부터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다른 형태로 본인에게 돌아가고 있을지도 모르니 말이죠. 실망이라는 감정이 내 마음속에 싹트지 않게 잘 관리해야 합니다. 남에 대한 기대를 버리고 일어나는 세상만사를 덤덤하게 받아들일 때 우리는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 튼튼한 마음의 근육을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신에게 투자하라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투자라고 해서 꼭 거창할 필요는 없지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주는 취미, 삶의 의미를 주는 활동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자신에게 투자하는 가장 기초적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운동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운동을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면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집 앞 공원을 걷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세요. 휴대폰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봄에는 살랑거리는 봄바람을 맞고 여름엔 매미소리와 함께 걷고 가을엔 떨어지는 낙엽을 밟으며 겨울엔 소복히 쌓인 눈을 바라보며 자연이 주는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해보세요. 그리고 걷기를 끝냈을 때 그 성취감이 주는 만족감을 경험해보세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운동을 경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죠. 요즘엔 또 운동도 어찌나 다양한지 경험해보고 싶은 운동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사람들과 함께하는 운동이 좋다면 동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운동 프로그램을 신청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제가 갔던 동주민센터의 줌바댄스 선생님은 칠십이 가까운 나이에도 열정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 선생님을 보곤 매일 몸이 아프다며 누워만 있던 제 모습이 부끄러워졌지요. 자신에게 투자할 때 중요한 점은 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너무 엄격하게 비판하지 말고 작은 성취를 축하하며 자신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엔 평생학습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나이 든 사람들을 위한 교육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굳이 학교나 학원을 다니지 않더라도 요즘엔 유튜브에 좋은 강연들과 강의들을 쉽게 볼 수 있죠. 인터넷 문명이 우리에게 주는 새로운 기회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소 배워보고 싶었던 학문이 있다면 일단 한번 시작해보세요. 생각보다 재밌을 수도 또 생각 외로 재미없을 수도 있겠죠. 뭐든지 일단 한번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미없으면 그만두고 다른 것을 해봐도 좋고, 만약 재미있다면 그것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들어도 좋지요. 하고 싶었던 일들을 끝내지 못한 숙제처럼 남겨놓지 마세요. 이번 기회에 본인에게 과감히 투자하세요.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기회를 가지기 힘들지도 모릅니다. 본인의 관심사와 취향을 하나둘씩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나랑 맞지 않는 것들은 지워나가세요. 취미를 찾거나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는 것은 자기 발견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인 시간을 통해 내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면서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나에 대해 탐구하고 스스로의 취향을 알아가는 재미야말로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즐거운 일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고 혼자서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나쁘다거나 외롭다는 것은 전혀 아니라는 걸 이제는 모두 깨달으셨겠죠. 타인에 대한 기대를 버리고 자신에게 투자하며 건강하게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혼자서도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